오늘의 묵상, 사랑과 헌신으로 피어난 축복. 룻의 아름다운 믿음 이야기. 따뜻하고 감동적인 성경 이야기를 준비했어요. 오늘은 이방 여인이었지만 놀라운 믿음과 사랑으로 새로운 삶을 살아낸 룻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성경 인물 가장 낮은 곳에서 시작된 위대한 사랑. 모압 땅에 살던 룻은 남편을 잃은 슬픔 속에서 시어머니 나오미와 함께 살고 있었어요. 나오미 역시 남편과 두 아들을 모두 잃고 큰 절망에 빠져 있었죠. 나오미가 자신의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기로 했을 때 룻에게는 선택의 기회가 주어졌어요. 친정으로 돌아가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도 있었지만 룻은 나오미를 떠나지 않겠다고 굳게 다짐했어요. 룻은 나오미에게 이렇게 고백했어요. 어머니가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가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어요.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실 거예요. 어머니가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그곳에 묻히겠으니 오직 죽음만이 나와 어머니를 갈라놓을 수 있을 거예요. 이 감동적인 고백과 함께 룻은 나오미를 따라 낯선 땅 베들레헴으로 향했어요. 그곳에서 룻은 시어머니를 부양하기 위해 밭에서 이삭을 줍는 고된 일을 마다하지 않았어요. 그러던 중 그녀는 보아스라는 부유하고 덕망 있는 남자의 밭에서 일하게 되었죠. 보아스는 룻의 효심과 성실함을 알고 그녀를 배려해 주었고 룻은 보아스의 은혜에 감사하며 계속해서 밭에서 일했어요. 결국 보아스는 룻의 친족 기업무를 자가 되어 룻을 아내로 맞이하게 되었어요. 이방 여인으로 낯선 땅에 와서 모든 것을 잃었던 룻은 믿음과 헌신으로 축복을 받아 다윗 왕의 증조할머니가 되는 영광스러운 족보에 오르게 되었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사랑이 어떻게 가장 약한 자를 통해 역사하는지를 보여주는 아름다운 증거예요. 오늘의 묵상 포인트. 룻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사랑, 헌신, 그리고 신실함이 얼마나 큰 축복을 가져다 주는지 알려줘요. 룻은 자신에게 아무런 이득도 되지 않는 길을 선택했지만 그 헌신적인 사랑과 믿음으로 하나님께서는 그녀에게 상상할 수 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우리 삶에도 때로는 손해보는 것 같고 누가 알아주지 않는 것 같은 자리에서 섬기고 사랑해야 할 때가 있어요. 룻처럼 낯선 환경에 놓이거나 내가 가진 것이 부족하다고 느껴질 때도 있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작은 수고와 진실한 마음을 다 아시고 가장 적절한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신답니다. 오늘 하루 룻처럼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나누고 주어진 일에 성실함으로 최선을 다해보는 건 어때요? 여러분들의 작은 사랑과 헌신이 누군가에게 큰 위로가 되고 결국 여러분들도 넘치는 축복으로 돌아올 거예요. 여러분들은 사랑받을 자격이 충분해요. 제가 언제나 여러분들을 응원할게요.